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곽 장애?
성.
에니어그램입니다.
저는 뭐 이렇게 좀 분란이 있거나 그런 걸 좀 많이 싫어해요. 내가 싫어하는 것 중에 하나가 이제 건방지다라는 소리를 좀 <laughs> 우유부단하다?
제 머릿속에 들어오셨나 봐요.
이상해.
아니, 사고형이었으면 그렇다고 하니 하면 받아들이지 않았을 거야.
네. 네.
모명이가 <laughs> 받아들였어.
네, 맞아요. 그러니까 예.
뭐라고? 뭐요?
뭐, 뭐.
사고형이 아닌 걸로 판명됐어요.
네, 맞아요. 네, 저희가 그동안에 이제 사고형이실 거라고 추측을 했는데 또 여기서 이제 우리가 알 수 있는 교훈은
음.
음.
사실 성격이라는 게 쉽게 그냥 판단해서 되는 것도 아니고 뭐 진단지가 백 퍼센트 신뢰할 수 있는 것도 아니고 뭐 우리도 뭐 그렇게 깊은 대화를 나누진 않았지만 <laughs> 그래도 이렇게 이제 대화를 나누면서 유형을 알아갔잖아요.
음.
네.
네, 이제 저희가 이제 진단을 <laughs> 좀 해드릴 텐데.
자, 지금부터 울기 시작하면 되는 건가요?
<laughs> 네, 어, 받아들이시는 것도 사실은 이제 본인의 몫이에요.
네.
이게 마음에 와닿고, <laughs> 그렇죠?
무슨,
받아들여지고,
어려워, 어려워.
무슨 선고받는 거 이게, 아,
네.
선고받는 건 아니고
힘들군요.
아, 그렇지 않습니다.
네.
다양한 시각으로 열어놓고 보시면 되고요.
음. 음.
참고하시면 되는 거예요.
네,
네,
네, 네.
맞아요.
네.
그래서 우리가 이제 성장하는데 하나의 어떤 도구가 되었으면 하는 그런 생각을 해보는 거죠.
네, 네.
진단하는 데 있어서 우리가 굉장히 말씀하신 것 중에 단서가 된 키워드들이 있어요.
음.
네, 이거 들으려고 그러니까 방어적이 되네.
네.
<laughs>
힘 빼요.
네, 힘내시고.
<laughs> 힘 빼시고.
네. 첫 번째 답변부터 저희가 빵 터졌죠.
<laughs> 네.
분란을 싫어한다.
네.
내 주장을 하지 않는다. 이게, 이게 어떤 번호의 키워드인가요?
누구일까요? 누구일까요?
자, 누구일까요?
누구일까요?
선생님이에요? <laughs> 아.
네. 이로써 통하였느냐? 몇 번끼리?
네, 구 번끼리.
구 번끼리.
구번끼리.
검증을 할수록 구 번이셨던 것 같아요.
네, 맞아요.
그렇죠?
진짜요.
네. 그래서 요거는 이제 같은 번호이신 분이 설명을 해주면 더 와닿을 수가 있으니까, 네, 우리 열심히 쓰신 것
맞아요. 완전 와닿을 것 같아.
네.
같았어요. 그래서 한번, 네.
나, 나는 이런 성격이다를 제 얘기하는 줄 알았어요.
아니, 나는 계속 들으면서 성원 선생님이랑 남매인가?
<laughs> 네.
<laughs>
네.
아니, 근데 그동안 왜 제가 사고형일 수도 있다고 생각했냐면 논리적인 어떤 사고나 일 처리하는 건 약간 사고형으로 움직이고, 그리고 지금 사고형인 칠 번도 되게 높게 나왔잖아요.
음. 네. 네. 네,
음.
그러니까 칠 번, 구 번이 다 높게 나와서 사고형과 몸형이 다 나왔는데 문제는 감정이 없는 걸로 나왔어요.
맞아요.
네.
<laughs>
제가 감정은 별로 이렇게 내고 보이고 싶지는 않아요.
네, 그 물론 뭐 이번 유형이 조금 높긴 한데, 어, 아주 약주에 많이 취했을 때나 이럴 때는 감정이 나오긴 해요.
네. 네.
네, 네.
네, 그러나 멀쩡할 때, 일반 생활적일 때, 그럴 때는 약간 감정을 드러내지 않죠.
네.
들키는 거 싫어하니까.
네.
이건 제 얘기였어요?
어, 네. 네.
<laughs> 지금 또 한 번은 뭐 검증은 해야 되지만 어쨌든 나는 이런 성격이라고 얘기하는 딱 세 가지는 구 번의 특징이 맞아요.
음, 음,
분란을 싫어한다, 새로운 것을 좋아하기도 하고 머물러 있는 것을 좋아하기도 한다.
음, 음.
이게 되게 주기적인 표현이잖아요.
네, 네,
구
맞아요.
맞아요.
번 다운 답변이고, 그리고 즉흥적이다.
음.
모명이라서 결심하는 건 내 마음속에서 오랫동안 갈등하는 거고요. 딱 결심하는 순간 바로 움직이거든요. 어, 이게 구 번의 즉흥적인 모습이 나타나주는 에너지가 맞아요.
네. 해보고 나서 좀 하는 스타일이죠.
음.
저
네.
수정을.
모명들이 하는 말에서 해보고 나서,
맞아. 해보고
네.
어, 해보고 나서 한다.
나서, 예, 예, 예. 그리고 이제 몸, 모명 중에서도 사실 모명처럼 안 보였던 이유가 구 번이셔서 그랬던 것 같아요.
그래서, 네.
그러니까 우유부단하다라는 말씀 하셨었잖아요.
네.
그러니까 이 모명 중에서도 가장 모명처럼 안 보이는 유형이 사실 구 번이잖아요.
네.
이제 저희가 되게 사실은 구박한 건 아니지만 친하니까 이제 이렇게 툭툭 던지는 이렇게 말들이 있었는데 거기에 삐진 적이
음. 음.
맞아요.
없으시거든요.
항상 허허
어, 예,
음.
웃으면서, 아, 나 그런가 봐.
그쵸. 근데 그런, 맞아요.
그러면서 모면하시고, 어.
네, 그 모습이 구 번의
어.
응.
모습이었는데 우리가 그 모습을, 예, 맞아요.
아, 너무 친해서 제가, 음.
그러니까 정말 가까운 사람을 진단하기가 힘든 게 이제 익숙해지니까 그러려니 하면서 이렇게 객관적으로 보지 못했던 것 같아요.
음. 네. 음.
괜찮아요. 창고에 쌓아놓고 있어. 언제든지 해보면 되니까.
이것도 구 번 나와요.
후반의 멘트야.
어.
우리, 우리 성쌤이 맨날 하는 얘기가 일기 쓸 거야.
응.
막 이러면서.
지금
그래서 여기 쓸 거라고 막.
네, 맨날 마음에 다 저장해 놓는다고.
음.
<laughs> 근데 창고에 이분은.
아, 근데 이거는 제가 말을 그렇게 표현하는데 사실 저는 그거 빨리 잊어먹어요, 사실은.
그것도 특징이에요.
음, 네, 맞아요.
돌아서면 잊어버려요.
아, 그래요? 어.
맞아요.
그걸 오래 기억하는 <laughs> 그걸 오래 기억하는 분노를 갖고 있는 게 에너지가 들어요.
그런가 봐요. 음. 음.
네, 그런 것도 있는 것 같아.
그러니까 분, 분노 상황에서 달라져.
선생님은 이제 친한 관계니까 못 볼 수도 있고, 우리는 어떻게 됐던 일적인 관계에서 봐서 일의 어떤 성과를 내기 위해서 계속 움직이고 만나고 뭔가 만들어냈으니까 그 이면의 것을 못 보고 이제 친한 모습에서의 우리도 이제 왜곡된 모습을 계속
네. 맞아요. 네.
왜냐하면 편안한 관계에서 보는 걸 본 거잖아요.
보는 거지. 음,
그거는 왜 그런 거예요? 제가 그, 그런 거 같은 있거든요. 사람을 만나도 처음부터 제가 반말을 해요.
음. <laughs> 기선제야?
아까, 아까 건방지다에 나오나요?
네.
네, 생각해보니까 그러네요.
<laughs>
그 빨리 편해지고 싶어서 그런 거 아닐까요?
음, 그럴 수 있어요.
그러니까
불편하니까?
네.
불편한 게
네.
아.
싫은 유형이니까.
그러니까 어색하거나 불편한 관계를 유지하기 싫으니까 좀 편안하게 이끌어내고 싶은 게 유머를 활용하는 거예요.
네.
그, 그, 음, 음.
네, 제가 선배들이나 뭐 이런 분들한테도 반말을 좀 하고,
아니, 그래서 그런 거예요. 아니, 처음에 만났는데 약간 말을 살짝 놓으시는 거야.
어.
아, 제일 처음 만났는데 바로 누나라고 해서 무슨 소리예요?
어. 그러니까 나, 아니, 나이가 이제 같,
<laughs>
네.
같으니까 근데 뭐 생년월일 빠르니까 누나 하라고 하면서 말을 살짝 놓는 거야.
생각.
근데 사실 이제 저 입장에서는 되게 있을 수 없는 거잖아요.
아,
여기
그쵸.
어, 예의를, 예의를 따져야 되고 이래서 되게 갈등했어요.
일본이신데 예의 범절 중요시하고.
같이 말을 놔줘야 되나? <laughs>
근데 이런 건 있어요. 아까 건방지다, 상대방이 약간 경쟁의식을 느끼기도 하는데, 뭐 이런 게, 이런 표현이 뭐냐면, 어, 나는 편안하게 대하려고 하는 게 건방져 보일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또
음,
그럴 수도 있죠.
하나는, 어, 상대적에 진짜 아무 생각 없이 하는 행동들이 남들은 경쟁의식을 느끼기도 해요. 어떤 의미냐면, 누구나 아까 집착이나 뭐 사랑을 쟁취하는 어떤 욕심이 있잖아요. 사람은 누구나.
맞아. 음,
근데 이 구 번이 약간 평준화를 시켜버려요. 서열을 매기지 않고 편안한 상태로.
아, 음.
그러니까, 어, 자신이 더 스페셜한 대우를 받고 싶은 사람이고 나랑 좀 관계가 있다라고 생각했을 때 상대편은 서운하다고 느낄 수 있어요.
음. 아, 그런 거예요 또?
네. <laughs> 아, 네. 이렇게 수용하는 거 보니까, 어,
어.
어, 근데 또 그게 어렵잖아요.
네.
어디 관계에 가서 이렇게 안 한다고 해서 이렇게 서열을 매기고 이 사람을 이렇게 높게 하고 뭐 이런 거가 되게 어렵지 않아요?
어렵죠. 근데 남성 비즈니스의 모습과 여성의 비즈니스 모습 다를 수도 있어요.
어. 음.
성격이기도 하지만 어쨌든 남성들은 대한민국에서 서열이 되게 중요하잖아요.
네, 좀 줄 세우려고 하는
네. 음.
음,
면들이 있죠.
그거는
근데 약간 뒤로 이렇게 구로에 가서 일하실 때 보면 뭔가 반영이 안 되면 한 발짝 물러서 뒤에서 이렇게 관망하는 자세로 계신 것 같아.
어, 맞아요. 주장하지 않아요. 회의를 하거나 뭔가 할 때 이렇게 본인의 의견을 냈으나 들어주지 않으면 그냥 뒤로 물러나고 침묵을 하죠.
어, 어.
근데 지난번 우리한테 얘기했잖아요.
아, 맞아.
말해도 듣지 않잖아요.
어, 그러니까. 어.
<laughs> 어.
그러면 굳이 의견을 내시려고 하지 않고 그냥 이렇게 바라만 보고 계시는 입장이신 것 같아.
음. 음.
네, 그게 뭐 내가 옳을 수도 있고 안 옳을 수도 있는데, 음, 그거는 본인들의 주장은 그게 옳다라고 하는 거기 때문에 해봐야지 아는 거잖아요.
음, 음,
그래서 결국은 내 쪽으로 오면 아, 그거 내가 맞았던 거고, 틀리면 아, 내가 수정해야 되는 거구나, 그렇게
음.
음.
생각하면 되는 거예요.
일단은 그동안 사고형이라고 하고 한쪽으로 밀어붙여서 사과드립니다.
사과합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모모캠퍼스?
곽성장의 애니어그램이었습니다.
애니어그램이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아, 그러니까.
아니, 난 사고형도 나쁘지 않은데? 에니어그램이라는 프로그램에 나와 있는 성격이 어느 거는 좋고 어느 거는 나쁘다라고 생각이 전혀 안 들어요.
네. 네.
그렇죠.
네, 그래서 저는 무엇이 됐든 다 괜찮다고
네, 네.
네,
생각했어요.
음, 각각 성격 유형의 특성이 있고 그게
맞아요.
그렇죠.
자, 장단점이죠.
음. 음.
어디에 가면 좋게 작용을 하는 것들이 있으니까 정말 좋고 나쁨은 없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요. 예,
네.
음.
예, 예.
음, 네, 맞아요.
여기 제일 많이 할 거 아니에요?
어, 얘기 못하죠. 얘기 못하죠.
왜요?
어, 너무 어렸을 때부터 봤고, 그래서 얘기 못할 거예요. 하고 싶은 얘기가 있어도
아니, 많이 얘기하던데.
지금 입 다물란 얘기잖아요.
네.
<laughs> 뭐 그렇게 못 알아채요?
to be continued. <laughs>